자, 11번 문항입니다. 다음은 여행상품 소개자료의 일부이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골라라. 가나는 밴쿠버와 토론토 중 하나이다. 지상의 크루즈 캐나다 횡단열차 비아레일. 자, 노선 정보와 좌석과 객실 안내. 자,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출발지부터 경유지, 도착지까지 노선이 구성이 되어 있고, 아우, 정답률이 가장 낮았습니다. 현재까지 오답률 1위 문항인데 어떤 문항인가 한번 볼까? 자, 여행 팁. 가에서 출발하여 위니펙을 경유하여 나로 가는 코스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첫째, 캐나다의 개척 역사를 따라 여행할 수 있고, 둘째, 완만한 순상지에서 시작하여 역동감 넘치는 로키 산맥으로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캐나다도 이제 신대륙이잖아. 보통 신대륙을 유럽인들이 개척을 하는데 대서양을 넘어서 이들이 진출을 하죠. 그러면 캐나다 땅덩어리가 이렇게 있다고 봤을 때, 자, 동쪽이 대서양이고 서쪽이 태평양일 것 같아. 그럼 출발지가 개척의 역사를 찾았다. 그러면 아마 동쪽에서 출발을 해서 서쪽으로 이동하는, 자, 이런 패턴일 것 같아. 맞나요? 자, 로키 산맥으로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자, 여기 미국에서 자, 이쪽으로 올라오는 게 바로 환태평양 조산대 로키 산맥이잖아. 그래서 자, 출발지가 동부에 가에서 저기 도착지가 나, 밴쿠버. 일단 가, 나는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고, 자, 기역. 나는 위니펙보다 여름 강수 집중률이 낮다 그랬네요. 나는 위니펙보다 여름 강수 집중률이 낮다. 보시면은 자, 여기가 여러분들 무슨 기후가 돼야 될까? CS 기후가 돼야 돼. 자, 여기가 지금 미국과 접경 지역인 밴쿠버란 동네죠. 그 밑으로 미국에 뭐가 있어? 시애틀도 있고요. 샌프란시스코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CS 기후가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나는 가보다, 나는 위니펙보다 여름 강수 집중이 낮다. CS, summer dry이기 때문에. 자, 기역은 맞는 거죠. 자, 니은, 가는 나보다 연교차가 작다. 자, 여러분들 캐나다는 전체가 냉대기후입니다. 자, 여러분들 냉대기후는 다시 어떻게 나뉘어? 자, 냉대 습윤인 DF와 냉대 동계건조인 DW로 나뉘는데 DF, DW는 보통 유라시아 대륙에서 볼 수가 있고 캐나다는 전체가 냉대 습윤 DF야. 선생님, 그러면은 연교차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나요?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가볼게. 자, 그냥 요거를 아메리카 대륙이라고 했을 때 선생님은 여기를 서안이라고 할게요. 서안, 서쪽 해안가. 자, 여기를 뭐라고 할까? 동안이라고 할게. 자, 요거를 유라시아 대륙에 한번 대입을 해볼게. 자, 여기 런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여기 우리나라 서울 정도로 생각을 할게. 자, 그러면 여기는 아무래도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워. 연교차가 크겠지요. 반면에 런던 같은 경우는 여름에 서늘, 겨울에 따뜻. 연교차가 어떨까? 작겠지? 자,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면 될 것 같거든. 다시 한번 볼게. 가는 나보다 연교차가 작다. 동안이 서안보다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습니다. 그럼 연교차가 작다 아니라 연교차 크다 그래야 되겠죠.
자, 디귿, 나는 가보다 최난월 평균 기온이 높다 그랬습니다. 자, 요거랑 똑같은 맥락이야. 동안으로 갈수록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워. 반면에 서안일수록 여름에 서늘하고 겨울에 따뜻합니다. 그럼 서울에 있는 밴쿠버는 자, 동안에 있는 가보다 최난월 평균 기온이 높다가 아니라 낮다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확인들 되셨나요?